오늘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그리스도의 재림과 구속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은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시면 이제 구속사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 예수님의 재림과 구속사는 어떠한 관련이 있을까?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재림을 소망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 이 재림을 소망하며 살고 계십니까? 아마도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 그래도 내가 결혼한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청년들이 있을 터이고요. 또 어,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녀가 어느 정도 커서 어느 정도 자신의 생활을 살아간 다음에 그때 재림하면 좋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나 죽기 전에는 재림하면 안 좋고 나 죽은 다음에 재림하면 좋겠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시기가 나 죽은 다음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요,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기다리는데 지금 당장이라도 예수님 오시옵소서, 지금 당장이라도 예수님 재림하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마라나타라고 고백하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는데 지금 당장이라도 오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왜 그런 고백이 나옵니까? 이 세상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허무하고 이 세상의 삶에 낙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세상을 완전하게 바꾸어 주십시오, 이러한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재림을 기대하고 재림을 소망하고 재림을 바라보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마라나타라는 신앙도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빨리 보내주셔서 이제 이 땅이 천국으로 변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나라가 완성되길 바랍니다. 이것은 크리스찬의 정말로 중요한 소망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이 재림, 그리고 이 재림과 구속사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구속사 육백삼십구 페이지의 내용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성도들, 이제 성도들이 전체 교회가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 구름 속으로 들려 올라가고 모든 악인과 마귀들은 심판석 앞에 도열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제 조나단 에드워즈가 구속사 중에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재림 때에 어떻게 되느냐? 성도들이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악한 세력들은, 마귀 사탄과 그리고 악한 사람들은 심판석 앞에 도열하게 된다. 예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심판이 일어난다. 우리가 이 재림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함께 알아보기를 원하는데요. 몇 가지 사실로 우리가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는요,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대배교가 있을 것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 시대 상황이 어떠하느냐, 배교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배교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버리고 신앙을 저버리고 교회를 떠나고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더라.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러한 징조들이 나타나게 되더라라는 사실. 교회를 다니던 사람들이 대거 이탈을 합니다. 그래서 대배교라고 해요. 대배교. 예수님을 배신한다, 예수님을 배반한다라는 것이죠. 배교자들의 세력이 강력해집니다. 교회를 공격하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신앙을 저버리는 그 세력들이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힘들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교회는 위협을 받게 됩니다. 세상은요, 어느 때보다 죄악이 관영한 시대가 되어버려요. 죄악이 가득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죄 가운데 그냥 빠져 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아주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하고 배교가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느냐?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서 빛을 밝히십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밝히세요. 오늘 성경에도 나오지만 노아의 때 그리고 롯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이 가장 어두울 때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예수님의 재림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배교가 일어나고 대배교가 일어나고 그리고 세상이 죄에 빠져 어둠이 가득하고 쾌락을 즐기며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영적 암흑기 시대에 그 아주 강력한 어둠 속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빛을 밝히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밤하늘을 보면은 밤하늘에 별이 있어요.
근데 별이요, 한낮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나 어둠 속에서 이 별빛이 반짝거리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암흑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재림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를 보여주신다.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암흑의 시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그리고 교회는 보존이 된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들이 비록 소수로, 그리고 그들이 비록 핍박과 환난을 당할지라도 무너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보존된다라는 사실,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성도들이요, 영광스럽게 변화가 돼요. 영광스럽게. 이제 부활체의 모습으로 변화가 됩니다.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드디어 이제 우리가 완성이 돼요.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요. 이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죽은 자들이 부활하게 됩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이미 죽어 있는 사람들이 부활하게 돼요. 살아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살아있는 사람들은 변화가 됩니다. 몸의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한 모습으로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을 불러 모읍니다. 다 와라. 성도들아 다 와라. 이제 공중에서 예수님께서 내려오실 때 그때 성도들을 불러 모읍니다. 다 와라. 그들은 예수님처럼 변화된 상태로요, 공중으로 올려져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이것을 휴거라고 하죠. 휴거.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돼요. 그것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된다. 예수님께서 불러 모으시는 것이에요. 자, 성도들아 다 내게로 와라. 우리가 휴거되어서 아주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이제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그냥 쭉 올라가 하늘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면 세대주의가 됩니다. 휴거가 된 상태로 하늘로 쭉 올라간다, 이게 아니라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바로 내려옵니다. 바로 내려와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천국을 이 땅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들어 올리셔서 하늘로 올라간다, 그리고 이 땅은 칠 년 대환란의 심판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그것은 세대주의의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정통신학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휴거가 있지만 그것은 잠깐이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이 땅에 내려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이렇게 휴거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성도들이 변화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제 예수님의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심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시는 것이거든요. 악의 세력을 심판하고 사탄 마귀를 심판하기 위해 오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성도들이 휴거한 다음에 이제 지상으로 내려오게 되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아요. 성도들뿐만 아니라 악한 사람들 모두가 다 심판의 대상이에요. 예외가 없습니다. 다 심판의 대상이에요. 그때 옛뱀이라고 불리는 사탄 마귀는 끌어올려지게 될 것이고요. 원수들과 함께 영원히 불못에 빠지게 됩니다. 영원한 형벌을 받게 돼요. 그것이 이제 악한 자들의 결론이, 악한 자들은 영원히 지옥불에, 그러니까 형벌에, 불못에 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 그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그렇다면 성도들은 어떻게 됩니까? 성도들은 천국의 영광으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 이 성도들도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그 심판대가 사실 성도들에게는 영광이 되는 것이죠. 천국의 영광으로 어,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심판이 이중성이 있어요. 이중성. 악한 자들에게는 이것은 끔찍한 일이에요. 이제 끝장나는 일이에요. 불못에 빠지는 일이에요. 그러나 성도들에게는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의롭다함을 얻고 그리고 이제 천국 갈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 자, 이제 천국으로 가자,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일어나는 구속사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구약시대부터 신약시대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오늘날, 그리고 미래에 이르기까지 구속사를 진행하시는데 이 구속사는 성경에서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죠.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도 성경에서 분명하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재림의 모습이 어떠하느냐, 오늘 세 가지 정도로 살펴봤어요. 대배교가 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린다. 그때 성도들은 영광스럽게 변화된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리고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내려와서 심판을 경험하게 되고 성도들은 천국으로 들어가고 악인들은 불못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자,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도요, 예수님의 재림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아멘. 지금 예수님의 재림을요, 노아의 때와 롯의 때 그 두 가지 시대와 비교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재림을 가시적으로 미리 보여주는 구약의 사건이 있는데 두 가지라는 거예요. 노아의 때를 생각해봐라, 롯의 때를 생각해봐라. 그것이 재림 때와 동일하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그럼 노아의 때는 어떻습니까? 노아가 열심히 방주를 만들어요. 홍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고 이, 이 방주에 올라탑시다. 여러분, 그렇게 노아가 외치지만 사람들이 들은 채도 안 해요. 그냥 자기 쾌락에 빠져 죄에 빠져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할 때 그들은 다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롯의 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를 저지르고 세상에 빠져 살아가게 되고 동성애를 저지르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어떻게 됩니까? 하루아침에 불과 유황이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 떨어지게 되므로 그 성이 멸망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인자 오심은 이 예수님의 재림의 때도 동일하다라는 것이에요. 이, 이와 같은 심판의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요지는 이겁니다. 믿음을 지키며 살아라. 믿음을 지키며 살아라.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세상에 빠져 살지 말고 정말 믿음을 지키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라. 예수님 분명 다시 오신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겠구나, 믿음을 잘 지키며 가야겠구나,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구속사 가운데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변함없는 약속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이 땅을 심판하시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대배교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면 안 돼요.
절대로 배신하면 안 돼요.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을 지켜나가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됩니다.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며 예수님을 맞이해야 됩니다. 깨어 기도하고 믿음을 지키며 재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재림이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을 회복하신다, 그 소망을 가지고 또한 우리의 삶을 잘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